자, 기계를 다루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뭐 작동 원리만 알면, 원리대로 하기만 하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은 기계하고 좀 다릅니다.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이 세상 살아가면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뭐냐? 사람 대하는 것, 사람 다루는 문제입니다. 왜 직장 그만두냐 물어보면 대부분이 월급 때문도 아니에요. 일이 힘들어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관계가 틀어지고 오해가 생기기 시작하면 갈등이 생기고 그러면 회사 가기 싫어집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왜 학교 안 가려고 하느냐 물어보면 공부가 어려워서 학교 안 가겠다는 그런 학생이 거의 없어요. 역시 관계가 틀어지면요, 학교는 지옥이 되고 맙니다. 정말 힘들죠. 그래도 교회 다니는 사람은 훨씬 낫습니다. 왜냐? 뭐 사이가 좀 틀어져도 예수님 영접했고 성령께서 그 안에 계시니까 언젠가는 화해가 가능해요. 관계가 소원해져도 둘 중에 하나가 은혜 다 받게 되면요, 언젠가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관계가 소원해졌어도 둘 중에 하나가 완전히 성령 충만 받게 되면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회 나가서 하나님 모르는 사람하고 섞여서 살면요, 요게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야 뭐 미워도 하고 왕따도 시키고 뭐 아무런 양심의 가책 없이 행동도 하지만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죠? 미워했다가도 신앙 양심 때문에 자기 가슴을 쳐야 하고, 가슴 아파도 뭐 신앙 양심 때문에 회개하기도 하고, 관계 회복을 위해서 억지로 노력도 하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같이 지내기 힘든 어려운 사람들, 이 사람들 우리가 사회생활 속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문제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바울의 행동을 보면서 힌트를 좀 얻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바울이 세 사람을 만나거든요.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바울이 만난 세 사람의 공통점, 전부 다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떤 의미에서 바울의 운명을 쥐고 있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이 함부로 할 수 없는 갑과 을의 관계예요. 세 번째 특징은 뭐냐? 바울이 만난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몽땅 다 나쁜 인간들입니다. 당시 유대 총독으로 있었던 벨릭스는 부정한 방법을 써서라도 돈을 벌고자 했던 그런 인물이에요. 그 다음 후임으로 왔던 베스도는 어떤 사람이냐? 굉장히 똑똑하고 부지런한 사람인데 귀가 얇은 사람이에요. 원칙이 없어요. 자, 세 번째 사람 아그립바 왕은 어떤 사람이냐? 아주 뺀질뺀질한 형식적인 종교인입니다. 세 사람 다 다루기 힘든 어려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이 사람들을 아주 잘 대합니다. 어떻게 잘 대했느냐? 이걸 통해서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이렇게 대하면 되겠구나 하는 지혜를 다 가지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부정한 이익을 탐하는 사람, 이 사람을 어떻게 대하면 될까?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타협을 거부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돈이 최고인 그런 세상에 살고 있죠. 돈이라면 어떤 부정한 방법을 써서라도 돈을 얻고자 하는 그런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는 부정적 방법을 써서라도 돈을 많이 벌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유혹합니다. 우리 함께 부정한 방법에 동참하자! 함께 돈 벌자! 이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단호하게 거절하셔야 됩니다. 지난주에 우리 벨릭스에 대해서 잠시 언급했잖아요. 그죠? 바울이 재판을 받기는 받는데 아무리 봐도 바울에게 죄가 없어요. 죄가 없으면 풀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벨릭스가 풀어주지 않습니다. 왜 안 풀어주죠? 뭐 일단 유대인들의 반감을 샀다가는 정치하기 힘드니까 안 풀어줬다. 그럴 수도 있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뭐냐? 이십사 장 이십육 절에 나오는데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동시에 그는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하고 은근히 바랐다. 그래서 그는 바울을 자주 불러내어 이야기를 나누었다. 벨릭스가 왜 바울을 풀어주지 않았다고요? 뇌물 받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돈 받고 풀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왜 왔죠? 선교 보고도 하고 예루살렘 교회가 세계 중심 교회니까 왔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예루살렘 교회가 기근 때문에 성도들이 너무 가난해졌어요. 그래서 제국에 흩어져 있는 여러 교회들로부터 헌금을 받아 가지고 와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돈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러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눈에 봤을 때 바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제국에 돈을 모아 가지고 온 사람이에요. 돈 가지고 온 사람이에요. 돈을 나눠줄 사람이에요. 또 한 가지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고 백부장에게 명령하여 바울을 지키되 그에게 자유를 주고 그의 친지들이 돌보아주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였다. 이게 바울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성도들이, 바울의 친지들이 감옥에 갇힌 바울을 지극정성으로 돌보고 있어요. 수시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거예요. 혹시 이 문안 오는 사람들을 설득해서 얼마든지 돈을 많이 모아가지고 이 총독이도 받지 않을까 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얼마 동안 감옥에다가 가둬놔요? 이 년 동안 가둬둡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냥 훅 지나가니까 이 년 그리고 그냥 어, 아무런 느낌이 없지만 사실 잡혀있는 바울 입장에서 이 년은요 엄청나게 긴 시간이에요. 복음 전해야 될 사명을 가진 바울에게 이 년은 매우 금쪽 같은 시간이겠죠. 그렇죠? 충분히 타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명을 받았고 복음 전해야 되는데 내가 복음 전하지 않았다가는 복음 없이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아, 내가 하루라도 빨리 나가야 되는 것이 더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그런 일 아닐까요? 그렇다면 뇌물을 줘서라도 내가 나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유익하지 않을까요? 얼마든지 충분히 납득 가능한 얘기예요. 바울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고, 얼마든지 벨릭스가 요구하는 돈 그 이상을 사람들이 모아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나 바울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꼬박 이 년 동안 감옥에서 그대로 죄 선고도 없이 감옥에 갇혀 있어요. 마땅히 감당해야 될 사역을 못하고 이 년을 그렇게 보냅니다. 왜 이렇게 보냈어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성경에 나타난 바울의 성품을 보면 뭐 사람을 만나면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라, 바울의 태도예요. 그런데 의냐 불의냐, 좋은 일이냐 나쁜 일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절대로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년을 그대로 감옥에서 지내죠. 자, 그렇다면 우리도 주변에 불의한 방법으로 부정한 돈을 취하자, 이런 유혹이 있다면, 이런 압력이 있다면 단호하게 거절하셔야 됩니다. 왜 부정한 이익을 거절해야 되느냐? 왜 부정한 방법으로 유혹하는 자를 거부해야 되느냐? 첫째는요, 불의와 타협하면 나도 불의한 자가 되고 마는 겁니다. 이 세상은 안 걸리면 되지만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아니, 하도 꼬셔가지고 요즘은 다 그럽디다. 아무리 변명해봐야 이건 소용이 없어요. 결국 나는 불의한 자가 되고 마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수업을 아홉 시, 여덟 시 반부터 시작해서 열한 시가 딱 되면 수업이 마쳐지고 전교생이 강당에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매일매일 드렸는데 금요일마다 외부 초청 강사가 오셔서 말씀을 전했는데 한 번은 이랜드 박성수 회장이 와가지고 간증 집회를 했어요. 이때 이랜드가 건설회사를 인수해서 이랜드 건설회사를 만들었거든요. 욕 많이 먹었어요. 쓸데없는 짓 한다고. 돈도 많이 까먹었어요. 왜 건설회사를 만들었느냐? 건물을 하나 올리는데 도장이 육십 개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 말이 도장이지 봉투가 육십 개 이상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본인이 정직하게 깨끗하게 건설회사를 해보겠다. 그리고 건설회사를 인수해서 했어요. 그러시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망할 각오로 시작했습니다. 직접 관련 공무원 쫓아다니고 기다리라면 그냥 기다리고. 여러분, 기업에서 기다릴 수는 없어요. 왜? 시간이 돈이에요. 시간이 돈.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잘 될 리가 없죠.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정한 돈과 함께해서는 안 됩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말고 우리는 거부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가난하게 살아도 빛과 소금이 될 수 있고 사회에, 정치에 그리스도인들이 말할 수 있어요. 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다고 우리를 좋게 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욕합니다. 겉으로는 욕해도 속으로는 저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왜 불의와 타협해서는 안 되느냐? 두 번째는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은 부조리에 타협하면 결국 커다란 부조리에 가담할 수밖에 없어요.
한국의 나이키가 언제 들어왔냐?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중학생이었는데 그때 저희 아버님이 큰맘 먹고 이만 사천오백 원짜리 가죽 테니스 나이키화를 사주셨어요. 엄청 비쌌고 그때 당시에는 어마어마하게 비쌌어요. 그래서 제가 독서실 갈 때 신발을 벗고 갈 수 없어요. 남이 밟을까 봐. 신발을 들고 들어갔단 말이죠. 아, 며칠 지나니까 흙도 묻고 뭐 진창도 묻고 바닥에 껌도 붙고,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요? 막 씻는 거죠, 그냥. 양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더러워지면 기왕에 베린 몸, 이렇게 생각되면요, 불의한 일에 깊숙이 담궈도 내 양심이 전혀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불의한 일이라면 처음부터 아예 가담하지 않는다. 세 번째, 부정한 이익을 탐하는 자와 타협을 거부해야 하는 이유는 불의한 이득은 반드시 손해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성공한 것은 결코 오래가지 않아요. 진정한 이익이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불의한 이익은 우리를 다치게 만듭니다. 잠언 일 장 십구 절 말씀 보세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무릇 부당한 이익을 탐하는 자의 길은 다 이러하니 재물이 목숨을 빼앗는다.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목숨을 앗아간다고요. 잠언 십오 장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불의한 이익을 탐내는 사람은 자기 집에 해를 끼치지만 뇌물을 거절한 사람은 오래 산다. 타협을 거부한 자가 결국 오래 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이익은 오래가지 않고 우리에게 행복을 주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노름해서 번 돈으로 집도 사고 애도 잘 키우고 오손도손 행복하게 잘 살았더라, 이런 얘기 있습니까? 어디도 못 들어봤어요. 그죠? 술 장사해서 번 돈은 삼 년 못 간다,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불의한 방법으로 얻은 성공은 인생을 망치게 하고 맙니다. 자, 불의한 이익과 불의한 자를 거절해야 되는 네 번째 이유는요, 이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자, 여러분, 이 모든 것에 동그라미를 딱 치시고 이 모든 것에 생존에 필요한 것 포함될까요? 안 될까요? 되죠. 이 모든 것에 용돈, 생존 플러스 알파가 포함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이 모든 것에 여러분들이 여행도 가고 휴가도 보내고 이런 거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포함되죠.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하나님의 의를 구하지 않고 불의를 추구해서 얻어보려고 한다? 이것은 명백한 불신앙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불의한 방법으로 이익을 추구하려고 하죠? 정상적인 방법으로 안 된다 싶으니까, 혹은 추가로 더 많은 이익을 얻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아니 목사님, 요즘 같은 세상에 의로운 방법으로 한다면 굶어 죽기 딱 좋아요. 뭐 다시 말해서 성경의 약속, 저는 못 믿겠어요. 그렇게 살 수는 없어요. 이런 고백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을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불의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먹고 살 뿐만 아니라 나름 내가 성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벨탑이에요. 바벨탑이 뭐죠? 우리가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내자. 주어가 우리예요. 근데 창세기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 주어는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이름을 창대케 하시고 하나님이 복의 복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불의한 방법에 가담하는 것은요, 불신앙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회생활 하시면서 어떤 사람이 불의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유혹하신다면 고민하시면 안 돼요. 고민하는 순간 우리는 넘어진 거예요. 두 번 다시 생각하지 마시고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재물을 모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성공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지내기 힘든 두 번째 불의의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항상 남의 비유 맞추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주관도 없고 원칙도 없고 남의 의견대로만 쫓아가는 그런 사람이에요. 항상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어요. 빨간색 입고 싶은데 남들은 다 파란색 입었다고 옷도 어쩔 수 없이 파란색 입고 가고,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 전전긍긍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이런 사람은 의지하지 마시라. 자, 벨릭스 총독의 후임으로 온 베스도가 바로 이런 사람이에요. 이 베스도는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이에요. 부지런할 수밖에 없죠. 왜? 남의 시선을 의식하니까 부지런한 척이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사흘 뒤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네. 여러분, 총독이 부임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로마에서 예루살렘으로 왔다는 얘기예요. 몇 달에 걸쳐서 도착한 겁니다. 그런데 삼 일 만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일했다는 얘기예요. 부임하자마자 일했다는 얘기예요. 몇 개월에 걸쳐서 뭐라 그럴까, 육체적인 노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바로 했다는 얘기예요. 가서 뭐 했어요? 유대의 지도자들 만나고 회의하고 일처리를 바로 시작합니다. 그런데도 이 년이 지났는데 바울을 잊지 않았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요청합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와서 재판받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왜요? 바울이 오는 길에 죽이려고. 그래서 베스도가 대답을 명쾌하게 하죠. 이 년간 바울을 잘 구금하고 있으니까 내가 갈 때 데리고 갈 것이고 당신들도 같이 갑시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일주일 머물 때 바울이 다시 재판 벌리는 일이 벌어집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고 싶었지만 증거도 없었고 증인도 없었습니다. 이십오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바울은 나는 유대 사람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황제에 대하여 아무 죄도 지은 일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여 자신을 변호하였다.
베스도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거든요. 바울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느냐? 베스도가 총독으로 부임하니까 근처에 있는 아그립바 왕이 총독을 예방하면서 나눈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되었고, 또 아그립바 왕 앞에서 바울의 청문회가 있었는데 아그립바가 어떻게 말했냐면 이십오 절 한번 보세요. 그러나 나는 그가 사형을 받을 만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거 왕의 판단이에요. 그런데 그는 스스로 황제께 상소하였으므로 나는 그를 보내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 그럼 풀어줘야죠. 안 풀어줘요. 왜 안 풀어줘요? 구 절 말씀에 그러나 베스도는 유대 사람의 환심을 사고자 하여. 누구 눈치 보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풀어줬다가 이 사람들이 나를 정치적 반대파에 나를 고생시킬 거야. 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베스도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는 것, 요게 중요하지 옳고 그르냐 진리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잘 보이냐 이게 중요한 사람은 언제나 진리를 놓치고 맙니다. 결국 유대인들의 눈치를 보느라 정의 구현을 못했죠. 자, 그렇다고 유대인들 뜻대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압송하자니 바울을 가는 길에 죽일 것 같고, 바울이 죽으면 어떻게 돼요? 자기 책임이에요. 그래서 바울 스스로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겠소 하고 스스로 자원하면 참 좋겠다 이거예요. 왜? 자기가 자원해서 가다가 죽은 거니까 자기 책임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조작하려다가도 요게 또 안 됐습니다. 구 절 보세요. 후반절에 그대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재판을 받고 싶지 않소? 예루살렘에 가고 싶지 않소? 이렇게 바울이 스스로 대답하도록 말했단 말이죠. 이 상황에 대해서 바울이 감을 잡았어요. 아, 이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구나. 아, 이 사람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이구나. 사람들에 의해서 얼마든지 자기 결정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고 늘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는 그런 사람이구나. 이 사람 밑에 있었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바울이 십일 절 말씀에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만일 내가 나쁜 짓을 저질러서 사형을 받을 만한 무슨 일을 하였으면 죽는 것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나를 고발하는 이 사람들의 고발 내용에 아무런 근거가 없으면 어느 누구도 나를 그들에게 넘겨줄 수 없습니다. 나는 황제에게 상소합니다. 시민권자가 요청하면요, 그렇게 해줘야 했어요. 이 세상에 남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이 있죠. 요즘에 그런 사람 너무 많습니다. 남의 의견에 귀가 얇아서 자기 원칙, 자기 주관 없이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하고 싶지만 부득이 저렇게 결정을 바꾸는 그런 사람, 이런 사람은 여러분들이 파트너로 세우면 안 됩니다. 이런 사람은 여러분들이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사람과 여러분들이 중요한 일을 결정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런 사람 사귀지 말란 얘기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은 잘 돌봐줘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 이런 사람과 중요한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십육 절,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보아라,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슬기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진해져라. 비둘기처럼 순진해야 되지만 또한 어떻게 해야 돼요? 뱀처럼 슬기로워야 돼요. 성도는 배려도 잘하고 섬겨줄 수 있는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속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해서 얼마든지 이용당해 줄 수는 있지만 이용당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뱀처럼 슬기로워야 된다. 성도는 말씀 안에 있으면서 내가 어떤 사람을 의지해야 되는지, 내가 누구와 함께 일해야 되는지, 내가 어떤 사람을 신뢰해야 되는지 말씀 안에서 알아야 됩니다. 항상 남의 시선에 빼앗겨가지고 자기 인생을 제대로 살지 못한다면, 자기 체면이 더 중요하다면, 이런 사람이 있다면 이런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상당한 문제가 있어서 가정이 어렵고 자녀들이 엄청 고생을 하고 있고 배우자가 고생하는데 이걸 뭐 알려질까 봐 쉬쉬하고 본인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듯 세상 사회생활하고 번듯하게 돌아다닌다면 왜, 왜 그렇게 해요? 가정 형편보다도 자기 체면이 더 중요한 거예요. 지금 상황보다도 내가 어떻게 인정받느냐, 내가 어떻게 불림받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남의 체면이 더 중요한 거예요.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런 사람을 신뢰해서는 안 되겠죠. 이런 분은 예수님 제대로 믿고 회복해야 되겠죠. 그렇죠? 세 번째, 정말 어려운 사람이 누구냐? 아주 형식적인 종교인들입니다. 그게 바로 아그립바 왕인데요. 아그립바 왕의 아버지 아그립바가 뭐 했냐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를 이렇게 목을 자른 장본인이에요. 그 아들이 아그립바 왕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이 세 미만의 아이는 다 죽여라 이렇게 말했던 헤롯 가문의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아그립바 왕은 유대인입니다. 누구보다도 유대인의 풍습을 잘 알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베스도 총독이 아그립바 왕에게 부탁을 하죠. 황제에게 상소를 했으니까 이제 보고서를 꾸려가지고 황제에게 보내드려야 되는데 베스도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어, 그래서 뭐가 뭔지 모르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공청회가 열린 거예요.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공청회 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육 장 이 절 말씀, 삼 절 말씀. 아그립바 임금님, 오늘 내가 전하 앞에서 유대 사람이 나를 걸어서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변호하게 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특히 임금님께서 유대 사람의 풍속과 쟁점들을 모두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내 말을 끝까지 참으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그립바 왕은 어떤 사람이냐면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형식적인 종교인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고 어떤 과정으로 예수 믿게 되었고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해 주셨는지를 이야기해요. 요 순서가 뭐죠? 이게 간증이에요. 여러분, 이번 명절 때 간증하세요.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고 믿은 다음에 어떤 일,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는지 이거 이야기해 주는, 이게 전도예요. 이게 전도예요. 나의 이야기가 최고의 이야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 이, 이런 바울의 간증이 세 번 나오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마지막 세 번째거든요. 자, 이 자리에 바울의 죄를 따지는 재판 자리거든요. 말이 공청회지 사실은 재판입니다. 근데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건 재판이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이미 바울 자신은 황제에게 상소했어요. 상소했으니까 이 자리는 자신의 죄를 따질 수가 없어요. 따져봐야 소용없어요. 그래서 바울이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말이 자기 이야기지 바울이 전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변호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아그리파 왕은 어떤 사람? 뺀질 뺀질한 종교인. 듣지만 믿지 않아요. 알지만 믿지 않아요. 더더욱 이 사람은 왕이기 때문에 전해봤자 통할 리가 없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바울이요, 성경 읽어보면 너무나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막 증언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 본문 보고 회개했어요. 아, 저도 이 전도하다가 어떤 사람은 성경도 많이 알고 옛날에 교회도 가봤고 자기 가까운 지인들이 목사이기도 하고 막 가만 보면 너무 형식적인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요, 전하다가 그만둬요. 이미 귀가 닫혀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비록 그런 사람일지라도 확신을 가지고 내가 만난 예수님을 담대히 전합니다. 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 앞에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내가 전할 기회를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다면 담대히 전해야 되겠구나. 이번 추석이 그런 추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처럼 예수님 믿기 전에 나의 삶, 예수님이 어떻게 나를 믿게 하셨는지, 그리고 그분이 내 인생에 어떤 일들을 행해 주셨는지 그거 전하는 거예요. 자, 형식적인 성도는 능력의 하나님을 생생하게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는 참 대하기 힘든 이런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 이렇게 나누고 있지만 실상은 우리가 좋은 사람이 돼야죠. 그죠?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 우리가 이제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 참 저 사람은 신뢰할 만하다. 아, 저 사람은 돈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다. 말씀 따라가는 사람이다. 저 사람은 시류에 흘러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진리대로 강직하게 살아보려고 막 애쓰는 사람이다. 아, 저 사람 믿을만해. 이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사람이 되느냐? 오늘 소개한 벨릭스, 베스도, 아그립바 요 세 사람하고 딱 반대대로 행하시면 됩니다. 벨릭스처럼 불의한 자가 아니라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불의한 일을 단호하게 거절하는 거예요. 거절하면 대놓고 욕합니다. 그러나 돌아서서 그런 사람을 두려워해요. 그리고 의로운 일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야 성공이 오래간다. 그래야 작은 성공이 진정한 축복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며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처럼 꼼짝하지 않. 회오리 바람이 뭡니까? 고난이에요. 불의한 재물은 고난이 한번 쑥 지나가면요, 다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의로운 사람은 영원한 기초 위에 세운 것처럼 고난에 흔들리지 않는다. 잠언 십일 장 팔 절입니다. 시작. 의인은 재난에 빠져도 구원을 받지만 악인은 오히려 재난 속으로 빠져 들어간다. 의로운 방법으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해서 떳떳하게 성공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베스도처럼 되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요? 남의 말에 쉽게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라 신실한 사람. 신실하다는 말은 다른 말로 충성된 사람이에요. 충성. 한결같은 사람이에요. 왜? 영원한 진리를 붙잡았기 때문에, 이 영원한 진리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사람이 두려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 사람 앞에 떳떳하게 살 수 있고, 반대로 사람 앞에 무릎 꿇어 살면요, 온 세상이 다 두려워요. 그러면 주관이 흔들릴 수밖에 없죠. 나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 세 번째는요, 아그립바를 닮지 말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아그립바는요, 알지만 믿지 않았거든요. 진정으로 믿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세상에서 제일 힘든 사람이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이에요. 믿는 것 같은데 안 믿어요. 어, 화끈하게 차라리 안 믿으면 그게 더 낫지. 늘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양심의 가책 계속 찔리면서 살아가야 돼요. 아, 주님과 동행하면 되는데 늘 주님 주변에 빙빙 돌기만 해요. 남들은 은혜 받았다 그러는데 자기는 그런 게 한 번도 없어요. 남들은 기적을 체험했다 그러는데 자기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께 그냥 뛰어 들어가야 돼요. 뛰어 들어가야 돼요. 아니, 백 퍼센트 확신이 있어야 내가 뛰어 들어가죠. 그러면 그 믿음이 아니죠. 그죠? 백 퍼센트 다 믿을 만한 근거가 있다면 그건 사실이 되고 말죠. 천국을 보는 순간 그건 사실이죠. 안 보기 때문에 우리는 뭐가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딱 믿을 만하다. 그러면 사십, 오십 퍼센트는 내가 가지고 그냥 뛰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내 안에 불확실한 것들을 다 확신으로 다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과감하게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 아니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매달려야 됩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신앙생활에서 성공해야 이게 진짜 성공한 사람이다. 그래야 참된 행복, 참된 기쁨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도전이에요. 가만히 있다가 그냥 끌려가는 게 아니라 이게 도전이에요.
신앙은 모험입니다. 백 퍼센트 줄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뛰어 들어가십시오. 기다리지 마시고 예수님께 뛰어 들어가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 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성공적인 인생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 살아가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